Car Reviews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 전장을 책임질 초강력 기계 하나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차세대 전차입니다. 이 전차는 최신 기술, 강력한 화력, 그리고 지능형 방어 체계를 기반으로 설계된 대한민국 국군의 새로운 상징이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무기체계입니다. 대한민국은 지형적, 전략적 특성상 빠른 기동력과 정확한 공격 능력이 필수인데 이 전차는 그러한 수요를 완벽하게 반영하여 탄생했습니다. 현대 전차라고 하면 대부분 무겁고 단순히 강력한 장갑을 가진 거대한 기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년형 전차는 단순한 파괴력이 아니라 지능, 속도, 정밀성, 생존성을 모두 갖춘 완전한 차세대 전차입니다. 한반도의 산악지형, 도시환경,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장갑 설계, 서스펜션 업그레이드, 그리고 최신 복합장갑 기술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케이원, 케이투 흑표 전차에서 얻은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완전히 발전된 형태로 등장해 세계 군사 분야에 강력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외형입니다. 전차의 설계는 미래 지향적인 라인과 경사형 장갑 구조로 만들어져 전자파 탐지와 적 레이더에 대한 노출을 줄이며 전체적인 방어력과 은폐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시범 전시용 모델에서 보여지는 화이트 그레이 컬러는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상징하는 세련된 감각을 담고 있으며 실제 전장에서는 지형별 디지털 패턴 위장을 적용해 상황에 맞게 색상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스마트 위장 기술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포탑은 방어력을 높이기 위한 각도 조절형 장갑과 최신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 외형만 봐도 미래형 전차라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화력은 이 전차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주포는 업그레이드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로 고관통탄, 스마트 탄약, 그리고 운동에너지탄까지 여러 종류의 탄종을 자동으로 분석해 실시간으로 선택합니다. 이 전차의 사격 통제 시스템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빠르고 정밀해 고속 이동 중에도 표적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장치는 새롭게 개발된 AI 기반 타이밍 조절 기능으로 최적의 발사 조건을 분석하고 반동을 최소화하여 연사 능력까지 높였습니다. 포탑 상부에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자동 유탄 발사기가 장착되어 보병, 경장갑차, 드론 등 다양한 목표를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목적 미사일 발사대까지 탑재되어 있어 적 전차뿐 아니라 저고도 헬리콥터와 무인기까지 대응할 수 있는 뛰어난 삼백육십 도 전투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공격력이 단순히 강한 수준을 넘어 상황별 맞춤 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지능형 무기 체계입니다. 그러나 화력만 강하다고 완벽한 전차는 아닙니다. 생존성, 즉 얼마나 오래 살아남느냐가 전차의 진짜 능력을 결정합니다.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전차는 최신 복합장갑과 반응장갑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방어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전면부 측면 상부 공격을 모두 대응할 수 있는 능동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 미사일이나 탄약이 접근하면 즉시 탐지하고 요격하거나 회피 대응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전자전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적의 드론, 통신, 레이더를 교란하는 EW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차 내부는 승무원 안전을 가장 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충격 완화형 캡슐 구조는 폭발이나 충돌 시 생존 확률을 크게 높이며 내부의 디지털 조종 패널과 전자식 제어 시스템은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승무원의 피로도를 최소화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열영상 장치, 야간 관측 시스템, 드론 연동 시스템 등이 하나의 통합 디지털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어 승무원은 전장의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공격 기계가 아니라 전장 인공지능 플랫폼이라고 할 만큼 뛰어난 정보 처리 능력을 가집니다. 기동력 역시 큰 강점입니다. 고출력 엔진과 차세대 서스펜션 시스템이 결합되어 산악지형, 들판, 도시지역, 눈비 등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트랙 구조는 내구성이 강하고 조향 능력이 향상되어 고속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방향 전환이 가능합니다. 한국 지형을 고려해 급경사 돌파, 도하 능력, 장애물 극복 능력도 강화되어 실제 전투 환경에서 높은 실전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전차에는 최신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방열 패턴을 조절해 열영상 탐지에서 잘 보이지 않도록 설계되었고, 레이더 반사율을 줄이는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무인기나 적 탐지 레이더에 쉽게 포착되지 않습니다. 전장이 디지털화되고 무인기가 증가하고 있는 시대에 이 전차는 보이지 않는 전차라는 새로운 개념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미래적인 기술은 AI 통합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차의 상태, 주변 환경, 적의 움직임, 지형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포탑 조준, 기동 보조, 안정화 기능을 자동으로 조정해 승무원의 부담을 줄입니다. 준자율 모드에서는 전차가 스스로 장애물을 피해 이동하거나 편대 간격을 유지하는 등의 움직임도 가능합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의 조합이 전차의 전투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미래형 전투 방식입니다. 이 전차는 대한민국 국군의 전력 강화뿐 아니라 해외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미 한국산 무기는 세계적으로 신뢰를 얻고 있으며 케이 투 전차 수출 이후 한국 방산은 세계 시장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 경제성, 신뢰성은 많은 국가가 한국 전차에 관심을 갖는 이유입니다. 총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전차는 강력한 화력, 뛰어난 방어력, 놀라운 기동성, 그리고 미래전쟁을 대비한 AI 기반 시스템까지 갖춘 완벽한 차세대 전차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국방 의지를 담아낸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전장을 이끌 핵심 전략 자산입니다. 전시장에서든 실전에서든 이 전차는 대한민국이 미래 전투 기술의 선두주자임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Car Reviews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최신 기술과 미래형 기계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